앞으로 테크 산업들은 굉장히 배제적일 거예요. 왜냐면은 중국이라는 테크 기업들이 있으니까. 그럼 결국은 땅 따먹기 싸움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서로 땅을 많이 차지하는 것도 중요한데 내 땅 내에서 얼마나 깊이 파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공산주의 국가들의 그 연맹은 거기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미국의 빅테크들은. 또 그들도 이쪽으로 못 넘어오고. 그럼 거기에 담벼락을 한번 쳐놓은 상황에서는 이 영역 안에서 얼마큼 깊이 파느냐의 문제거든요. 이데올로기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설지를 좀 깊이 판단을 해보시고 어디서 돈을 만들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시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그래서 저자님이 그 비트코인의 시대 책에서도 강조했듯이 우리가 그 개인한테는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자본력도 좀 약한데 그런 부분에서 좀 깊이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내 자녀에게 비트코인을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을지 부모 입장에서 조언이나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그러니까 자녀가 됐든 아니면 내 스스로가 됐든 모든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자는 먼저 들어가서 오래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자산가 분들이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뭔가 어떤 재테크적인 관점에서 어떤 그 이익을 주고 싶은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업비트 계좌를 만들어서 비트코인을 빨리 보유하게끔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을 돈을 벌어서 증여나 상속을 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자녀의 계좌로 비트코인을 만들어주고 뭐 자녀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직접 이제 투자를 하게끔 하거나 일정 시드머니를 주고 그거를 불리는 과정을 이제 공부하게끔 하는 거. 그러면 이제 그게 불어나면 이제 그 공부에 대한 대가니까 이제 본인의 자산이 되는 거고 증여나 상속 문제도 해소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선점을 하고 장기간 보유해라. 일단 그런 원칙을 세우고 계좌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기본적인 어떤 거시경제 공부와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그리고 그것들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왜 어떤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건지를 계속 학습을 시켜주는 게 이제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자님 책 속의 내용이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은데 시간이 짧아서 여러 분 모셔가지고 이런 거시경제 흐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시간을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미국의 연준의 탄생 배경과 미국의 기축통화 시스템, 그리고 나아가서 국가부채가 해결이 가능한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그 미국 중앙은행 이름이 그 Federal Reserve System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방 준비 제도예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이름이 좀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인데 뱅크라고 안 하고 Federal Bank라고도 안 하고 뭐 센트럴 뱅크도 아니고 Federal Reserve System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가 연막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1929년에 이제 블랙 먼데이 때 이제 대공황이 나기 전에 미국 그 이제 모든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그 유동성이 풀렸다 이제 쪼이는 과정에서 공급량은 늘어나는데 화폐 유동성이 줄어드는 위기가 발생해요. 이게 결국은 그 화폐의 양적 완화와 그 당시에 양적 완화라는 개념은 없었는데 어쨌거나 발행을 통해서 이제 화폐량을 늘리는 거죠. 그러니까 유동성이 폭증했다가 다시 유동성을 줄이는 과정에서는 필연적으로 수요 감소에 의해서 이제 유동성이 늘어났을 때 공장들이 지어지고 생산성이 급격하게 늘어나는데 이 주기가 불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려서 공장을 짓고 연구를 통해서 이제 기술을 발전시켜서 생산성을 폭증하는데 나중에 이 유동성의 인플레이션 문제로 유동성을 줄일 때는 살 사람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수급의 불일치로 대공황이라는 게 발생하거든요. 이게 글로벌 단위로 발생하면 대공황인 거죠. 1907년도에 그랬어요. 근데 이 대공황을 이제 무마시키는 과정에서 금융 세력들이 어떤 이제 말빨이 이제 생긴 거예요. 과거에 미국은 미국 사람들은 영국에서 식민지 미국으로 피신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영국 기득권들에 대한 반감이 있죠. 그리고 이 피신해온 엘리트들은 영국의 기득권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러니까 영국은행이라고 하는 영란은행이 왕실과 금융 세력 간의 채무 탕감과 화폐 발행권이란 교환 시스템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호시탐탐 이 세력들이 다시 뉴욕으로 건너와서 이 미국이란 식민지 시장을 장악하려고 했을 때 이 피신 왔던 그 식민지에서의 어떤 엘리트들은 절대 중앙은행 설립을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이 세력들도 다툼이 있었죠. 이제 워싱턴, 조지 워싱턴, 해밀턴 여러 가지 반대파, 뭐 여러 가지 이제 세력 다툼이 있었는데 호시탐탐 이제 중앙은행을 설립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강력한 명분을 획득했던 시기가 대공황 시기였어요. 그 대공황 시기 때 결국 이제 신용경색으로 1907년도에 미국에서 엄청난 대공황이 왔었는데 그때 이제 그 니커보커 신탁회사와 그리고 이 신탁사가 대출해준 구리회사가 주가 조작을 하다가 이제 뭐 거기에서 이제 연쇄적으로 이제 신용이 이제 무너지면서 대공황이 왔는데 이 대공황을 미국의 중앙정부가 해결할 능력이 없었어요. 돈이 이미 이제 금융 쪽에서 많은 대출을 받았었고 그리고 당시에는 일사불란하게 어떤 중앙 집중화된 화폐 시스템이나 금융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 못하고 있는데 당시에 이제 이걸 해결하겠다고 자임하고 나선 게 JP 모건이에요. 피어몬트. 그러니까 JP 모건이 내가 금융공황을 해결해 줄게 하고 재무부 장관에게 와서 이제 쐐기를 박은 다음에 월가 금융사들을 다 긁어 모아서 우리가 구제 금융을 하자. 그래서 그 구리회사 니커보커 신탁사를 살리고 이제 금융공황을 해결을 했어요. 그럼 미국의 재무부가 공짜로 지금 이 사람들이 뭐 선의를 가진 천사들이 아니잖아요. 금융 세력들이. 그러면 빚을 진 거잖아요. 저기 JP 모건한테 재무부가 빚을 진 거죠. 그러면 이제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라고 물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JP 모건이 아, 우리 그런 거 없어라고 처음에 얘기했겠죠. 한두 번 그러다가 이제 아, 진짜 원하는 게 뭐야 얘기해봐. 그러면 이제 뭔 얘기를 처음에 얘기했겠죠. 그게 중앙은행 설립이었어요. 그랬을 때 또 이제 정치적으로도 이제 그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던 게 당시에 그 공화당 쪽에 있었던 그 공화당 그 금융위원회 위원장, 당시 원내대표, 당 대표가 네요. 록펠러 가문의 사위인 상원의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원의원이 법안을 제정할 수 있으니까, 그럼 록펠러도 사실은 당시 산업자본이었고 JP모건한테 엄청난 금융자본을 대출을 받아서 이제 그 세계 철강 산업을 이제 이끌었던 글로벌 다국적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국적 기업의 사위인 넬슨 올드리치 상원의원이 주도를 해서 제킬섬이라는 아일랜드가 있는데 이 제킬섬 별장에 비밀리에 모였어요. 여기에 모인 사람이 넬슨 올드리치 상원의원, 그리고 록펠러 가문의 사람들, 그리고 JP 모건과 월가 금융계 사람들이 모여서 미국 중앙은행을 어떻게 만들지를 설계를 한 거예요. 초안을 땄죠, 청사진을. 근데 이때 그 미국 중앙은행의 청사진이 영국은행을 벤치마킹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영국 중앙은행은 지금은 금융 세력들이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이제 빈 껍데기만 남은 거를 영국 정부가 다시 사들였죠. 이 금융 세력한테. 그래서 지금은 현재 영국은행은 정부 거예요. 근데 2차 대전 저기 직후까지만 해도 미국으로 금융 세력이 옮겨오기 전까지만 해도 1944년까지만 해도 영국은행은 민간 자본이 출자해서 만든 민간은행이었거든요. 똑같이 미국에 와서 그 미국 중앙은행을 만든 거죠. 그러면 원래 미국 중앙은행은 이름은 정부가 만들었을 때는 그 전에 이제 식민지에서 중앙 집중적인 어떤 화폐제도랑 통화제도가 필요하니까 그 미국의 어떤 그 정치권에 있는 정치가들도 미국 중앙은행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First Bank, Second Bank라고 해서 한 20년 한시적으로 중앙은행 운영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중앙은행들 각 주정부들이 이제 반발하고 또 이제 그 이 중앙은행들이 결국은 이제 화폐 패권을 가지고 미국의 패권을 이제 노리는 세력이구나라는 걸 안 다음부터 중앙은행을 폐지하고 안 하려고 했죠. 근데 이제 미국 재무부 정부가 그 JP 모건한테 막대한 빚을 지며 구제금융이라는 빚을 지면서 이제 중앙은행을 막을 수 있는 명분이 없어진 거예요. 그 제킬 회동에서 만들어진 청사진으로 1913년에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대통령이죠. 그 윌슨 독트린이라고 해서 그 민족 자결주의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니네 살 길을 니네가 찾아라 해요. 3.1 독립선언 할 때. 야, 미국이 어떻게 맨날 저기 니네 저기 뒷배가 돼주니? 니네 그냥 니네가 알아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기네 나라 독립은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우리가 3.1 독립 선언을 한 거잖아요. 그게 이제 1910년도에 이제 윌슨이 이제 대통령이 되면서 1910년도에 만들어졌던 이 청사진 그대로 이제 법이 그동안에 이제 여러 우여곡절이 있다가 3년 뒤에 1913년에 미국 의회를 이제 이 미국 중앙은행법이 통과가 돼요. 이때 이름을 그러면 Central Bank로 할까? 뭐 US Bank로 할까? 뭐 Bank of England였으니까 영국은행이 그러면 뭐 Bank of America로 할까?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겠죠. 근데 그때 제킬섬에 모였던 이 금융세력들이 한 얘기가 사람들이 이 은행을 민간 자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반발한다. 그리고 내가 착취하는 대상이 정부가 아니라 나를 착취하는 대상이 민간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반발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이름을 네이밍을 잘해야 된다. 뭘로 할까? 그래서 만든 게 Federal Reserve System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준비금이라는 의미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요. 연방 준비금 제도잖아요. 이 준비금이 무슨 얘기냐면 준비금의 현실적인 의미는 빚을 갚기 위한 준비 돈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의 연방 정부가 금융 세력에게 빚을 갚으려면 돈을 미리 마련해 놔야 되는데, 그래서 미국의 중앙은행이 하는 일은 미국의 재무부가 금융 세력한테 빌려간 돈을 갚기 위해서 돈을 마련해 주는 시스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방준비제도는 쉽게 얘기해서 월가 금융 세력들에게 재무부가 빌린 돈을 마련해 주는 기구인 거예요. 네, 이렇게 중앙은행이 만들어진 겁니다.
아, 네. 상당히 메커니즘 복잡한데 어쨌든 요 흐름을 좀 알고 있어야 되겠네요. 자, 부익부 빈익빈이 이제 뭐 각국에서 심화되고 또 한국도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개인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익부 빈익빈은 불가피한 프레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그 경제사적으로 이제 기록이나 어떤 학습에 의해서 파악할 수 있는 경제사를 쭉 훑어보면 부익부 빈익빈은 어느 사회나 어느 국가나 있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부익부 빈익빈은 인간 역사에는 기본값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선택하셔야 돼요. 내가 부익빈 빈익부를 없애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라는 거는 불가능해요. 자, 그러면 내가 부익부 쪽에 갈 거냐 빈익빈 쪽으로 갈 거냐의 문제인 거예요. 자, 기울어진 운동장을 펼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내가 빈익빈 쪽에 있다. 그러면은 어떤 행동을 통해서 내가 부익부 쪽으로 갈 수 있는 탈출구를 만드셔야죠. 그럼 내가 부익부 쪽에 있다. 그럼 누군가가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반대 방향으로 틀려고 하는 걸 막으셔야죠. 그러니까 결국은 평평한 운동장 이런 건 역사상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이냐가 중요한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있는 달러 이 법정화폐 시스템은 30년 전에 내가 강남 아파트를 사지 않았다면 앞으로 평생 못 삽니다. 우리 자식은 더 못 사요. 왜냐면 강남 아파트 가격은 내 근로소득이 올라가는 폭보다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미 100억이고. 그러면 내가 지금 가난하면 앞으로 나는 훨씬 더 가난해질 확률이 높죠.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현재 화폐 발행량이 늘어나는 인플레이션 화폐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화폐 발행량을 자꾸 늘리니까 이 화폐 발행량은 신용창출이거든요. 실제 돈이 없는데 돈이 있다라는 환상을 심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버는 화폐는 100달러인데 은행이 대출을 10번 해주고 이걸 10,000달러로 만들어요. 그러면 9,000달러, 900달러는 환상이거든요. 근데 이 환상 때문에 지금 강남 아파트 가격이 100억이 된 거예요. 원래는 1억짜리 경제 구조인데 우리는 100억이 있다는 환상 때문에 그 환상 환타지로 이제 강남 아파트 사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내가 빨리 빚을 내서 대출을 받아서 자산으로 바꿔놓지 않은 분들, 현재 아파트가 서울이나 수도권에 아파트가 없거나 내가 미국의 Magnificent Seven의 주식이 없거나 비트코인이 없는 분들은 미안하지만 앞으로 지금보다 훨씬 가난해질 겁니다. 그분들이 부자가 될 확률은 현재 화폐 시스템과 경제 프레임 내에서는 없어요. 그러면 이 기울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화폐 제도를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화폐 제도를 바꿀 수 있는 거는 기득권들이 막을 거기 때문에 안 되죠. 그러면 현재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다른 화폐 시스템에 내가 조금 기여를 해주는 것 뿐이에요. 그럼 다른 화폐 시스템은 인플레이션 화폐 시스템의 반대가 암호화폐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내가 비트코인을 조금 사는 게 기울기에 조금 압박을 가하는 거죠. 내가 나한테 유리한 운동장을 만드는데 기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어떤 수익금으로 돌아왔을 때 나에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지금 만약에 강남 아파트가 없다면 적은 돈으로라도 비트코인을 사세요. 안 그러면 당신은 앞으로 계속 지금보다 훨씬 가난해지고 그보다 훨씬 더 비참한 거는 그분들의 자녀, 우리들의 자녀는 당신보다 훨씬 가난해질 겁니다.
저자님 말씀이 많이 공감이 되고요. 지금 비트코인을 찬성하는 쪽과 반대론자, 찬성 쪽에서는 뭐 그 대표론자가 있을 거고 반대론자도 대표론자가 있을 텐데 그걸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고, 마스와 아마존도 비트코인을 투자할지가 많이 관심이 있는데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네.